오늘의 주인공은 hokaoneone의 speedgoat 4입니다. speedgoat 4, speedgoat 4. 지금 speedgoat 5까지 나와 있긴 한데, 오늘 뭐 저녁에 이제 영상 좀 이렇게 옛날 영상 좀 정리하다 보니까 이 speedgoat 좀 제가 이제 트레일러닝 하면서 찍어 놓은 게 있어 가지고 오늘 뭐 야밤중에 뭐 갑자기 와 지금 뭐 밤 뭐 11시도 넘었는데 일 마치고 와서 갑자기 뭐 온 집안에 신발 뭐 트레일화 러닝화 뭐 다 꺼내놓고 또 갑자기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 주인공이 이제 hokaoneone니까 복장도 hoka로 좀 바꿔 입고, 자, 여기 hoka 있죠? hoka. 자, 오늘 hoka로 좀 바꿔 입고 촬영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이거 좀 아닌가? 거의 뭐 아프리카 사파리도 아니고. 다시 가겠습니다. 자, 또 hoka. 요걸로 다시 가겠습니다. 짠! 아, 그렇죠. 요거, 남자는 블랙이죠. 그럼 뭐, 요거 좀 열애 합시다. 막. 유튜브 보니까 막 이런 거 하대. 유튜브 보니까 이런 거 하더라. 자, 아, 오늘, 아, 이 야밤중에 내야지 뭐 하는지 몰라. 인생 빡시게 산다. 인생 빡시게 살아. 이거 보세요. 이 예쁘죠? hoka. 요거 뭐, 바지도 hoka다. 막, 바지도 hoka. 바지. 양말도. 이 봐라, 마. 양말도 hoka다. 오늘 전부 hoka다. 아, 전부 hoka입니다. hokaoneone. 자, 오늘 speedgoat 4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speedgoat 4. 트레일러닝. 아, 이거 speedgoat 4, 이거 트레일러닝화의 뭐 그냥 대장이죠. 그냥 이거 사면 됩니다. 아, 그냥 이거 사면 돼. 이거 사면 됩니다. 제가 이제, 사실 뭐 이것뿐 아니라 제가 뭐 여러 가지 신발을 꺼낸 이유는, 사실 뭐 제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트레일러닝화가 뭐 여러 개가 있어요. 여기 뭐 리복부터 아식스, 또 아식스, 후지 트라부코, 또 후지 트라부코, 후지 트라부코 맥스, 뭐 브룩스의 캐스케디아, 또 살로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오늘의 주인공은 이 hokaoneone의 특히 요 speedgoat 4입니다.
지금 제가 hoka 중에서 이제 제일 처음 샀던 게 요겁니다. 에보마파테 2. 에보마파테 2. 요걸 이제 제가 제일 처음 샀죠. 이게 샀는데, 와, 신발이 너무 좋은 거예요. 반발력, 무게도 정말 가볍고요. 제가 이제 발이 딱딱하다 보니까 제가 이 발바닥이 여기 딱딱해요. 발바닥이. 근데 여기가 딱딱하다 보니까 좀 딱딱한 신발들은 너무 불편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게 좀 몰랑몰랑한 이 midsole이 좀 이렇게 좀 두껍고 좀 몰랑몰랑한 신발들을 좀 그 러닝화들 좋아하는데, 처음에 요걸 샀는데 뭐 로드 러닝도 좋고 뭐 트레일뿐 아니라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또 Speedgoat라는 게 있더라고. 그래서 Speedgoat를 이제 사게 됐죠. 요거 요 칼라 예쁘죠. 요거 칼라 매칭입니다. 요거 칼라 매칭. 근데 또 요거하고는 또 다른 맛이 있어요. 이건 반발력은 좋아. 반발력은 좋은데 좀 cushioning은 이게 또 좀 좋더라고. 오늘은 뭐 주인공이 얘니까 얘는 빼고 얘기합시다. 스피드고트 4인데요. 이게 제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든 게, 제가 이 트레일 그 성주수원지 가서 트레일러닝 하면서 다운힐을 했어요. 다운힐. 이제 다운힐이라는 게 이렇게 그 밑으로 좀 경사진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게 이 신발에 대한 제가 이 믿음이 강한 믿음, 이 Speedgoat에 대한 강한 믿음이 있으니까 그냥 뭐 전속력으로 이렇게 뛰어내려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신발 좋다. 정말 신발 좋다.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뭐 트레일 러닝뿐 아니라 뭐 가벼운 또 뭐 등산 또 그냥 이건 뭐 로드 러닝도 좋아요, 사실. 가볍고 해가지고 로드 러닝 좋고요. 그리고 또 뭐 그 그냥 워킹하는 사람들, 그냥 걸을 때도 너무 느낌 좋고, 또 뭐 가까운 데 또 여행 가거나 며칠 또 로드길이 아니라 좀 산악지형 이런 데 또 여행 가는 사람들도 이거 뭐 러닝 굳이 안 해도 또 트레일 러닝이나 등산 안 해도 정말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정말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그러니까 뭐 트레일 러닝화에 뭐 그냥 저는 이게 뭐 현재까지는 이게 뭐 저는 이 대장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이거 하나면 돼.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게 기존에 예전에 찍어놨던 영상들을 좀 덧붙여서 한번 좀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뭐 이 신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게 특히 이게 접지력이 정말 좋더라고요. 지금 제가 신어가지고 밑창이 너무 좀 지저분한데 뭐 보여주기 좀 그런데, 그 비브람 알죠? 비브람 바닥이거든. 그래서 이게 접지력이 정말 좋아요. 신어보면 접지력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그 제가 또 살로몬도 있는데, 살로몬도 나름 자기 나름대로 이게 뭐 콘타그립인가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신다가 뭐 쫄딱 미끄러져 자빠질 뻔했는데, 접지력이 이게 정말 좋더라고요. 이게 뭐 비브람 뭐 유명하지 않습니까? 비브람. 비브람. 그리고 또 이게 이제 그 한 가지 이게 선택할 때 주의해야 되는 점은 이 이 hoka 계열의 애들이 이 서양 이 양키 신발이다 보니까 발폭이 좁게 나와요. 요건 발폭이 좀 좁습니다. 일반 사이즈, 일반은. 근데 요거는 와이드 버전. 얘네들이 이제 와이드 버전이 나오거든요. 와이드를 사야 돼. 저는 이게 발등이 높지는 않는데 여기가 좀 넓어가지고, 요 전족부 쪽이 좀 넓어가지고 와이드를 사야 돼요. 와이드. 좀 넓은 사람. 하여튼 요거에 대한 얘기들을 제가 좀 올려보겠습니다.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뭐냐면 이제 트레일러닝, 일반적인 지형의 어떤 트레일러닝은 상관없을 것 같은데, 특히 우리나라는 이제 바위나 이런 뾰족뾰족한 바위나 돌이 많은 지형, 이제 그런 산이나 그런 지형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데서는 저는 뭐 괜찮더라고요. 이거 신고 뭐 한라산도 가고 뭐 다 갔는데, 또 개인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살로몬도 유명하지 않습니까? 살로몬 같은 경우에 바닥이 되게 딱딱하거든. 그러니까 또 딱딱한 걸 선호하는, 이 딱딱한 걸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더라고. 좀, 이 살로몬은 되게 딱딱해요. 근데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저는 이게 좋아요. 좀 딱딱한 데서 이렇게 바위가 뾰족뾰족 튀어나오는 게 이제 이렇게 안 튀어나오게 잡아주는 뭐 그런 걸 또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긴 해요. 그런 호불호는 있을 수는 있는데, 대체로 저는 이게 정말 누구에게나 좋지 않을까 합니다. 이게 뭐 그냥 이 트레일러닝화의 뭐 그냥 생태계 파괴범입니다. 생태계 파괴범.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오늘 2시간 정도 이제 트레일러닝을 하려고 하거든요. 요렇게 테이핑, 이렇게 기본으로 테이핑하고, 그리고 슬개골 잡아주는 밴드 요거 딱 해주면 한 두세 시간, 2시간이든 3시간이든 무릎에는 전혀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제 스피드고트를 신고 트레일러닝을 나가봅니다. 최고죠, 뭐. 트레일러닝화 최고입니다. 오늘은 트레일러닝을 하러 저기 이제 백양산 쪽, 성지곡 수원지로 해서 백양산 쪽으로 해서 백양산 정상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성지곡 수원지가 뭐 일제시대 때부터 수원지로 쓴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숲이 아주 울창하고요. 정말 좋아요. 정말 이렇게 수원지가 숲도 그렇고 공원이 잘 꾸며져 있고요. 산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니까. hokaoneone의 speedgoat 지금 5까지 나왔나? 제가 이제 4를 신고 나가는데요.
아, 진짜 정말 뭐 단 하나의 트레일 러닝화라고 하면 단연코 스피드고트죠. 스피드고트. 이거 뭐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건 뭐 저는 이제 hoka 거는 에보마파테가 있고 스피드고트가 있는데요. 처음에 에보마파테를 사죠. 에보마파테를 처음에 사고, 처음에는 뭐 아무도 모르고 그냥 스피드고트가 그때 없더라고. 뭐 좋다고는 하는데 사이즈나 재고가 없어서 이제 에보마파테를 샀는데, 에보마파테는 반발력이 더 좋습니다. 근데 에보마파테 처음에 신어보고는 와, 너무 좋은 거라. 뭐 반발력도 그렇고 가볍고 통기성 뭐 너무 좋은 거라. 그래서 진짜 봉봉봉 뛰어다니더라고. 그래서 그건 이제 로드 러닝 때도 신고 뭐 트레일도 하고 했는데, 그 다음 이제 스피드고트를 샀죠. 스피드고트는 정말 cushioning이 정말 좋아요. 그 반발력은 에보마파테가 더 좋긴 하죠. 마파테. 요즘 또 뭐 같은 cushioning으로 해가지고 에보마파테 말고 뭐 마파테 뭐 스피드니 마파테 뭐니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 midsole은 다 같습니다. Midsole, outsole. 근데 이제 스피드고트는 cushioning도 정말 좋고, 하여튼 제가 아주 최애템인데요. 그러니까 정말 뭐 단 하나를 뭐 올라운드 플레이어가 필요하다고 하면 스피드고트입니다. 물론 요거는 이제 트레일 러닝화로 나오긴 했는데, 가벼우니까 로드 러닝도 뭐 전혀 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로드 러닝에도 정말 좋습니다. 근데 이제 뭐 좀 아깝죠. 이게 얼마였더라? 한 20만원 가까이 됐던 것 같은데, 20은 좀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냥 데일리로 이게 신고 뛰기에는, 로드 신고 뛰기에는 조금 아깝죠. 그래서 그럴 때는 제가 그 얼마 전에 올린 마크4 같은 거 신으면 되겠죠. 하여튼 신고 가는데, 이게 뭐 보통 데일리로 이제 1시간 정도 조깅한다든지 이럴 때는 그렇진 않지만, 오늘처럼, 오늘 제가 찍고 내려오면 최소한 3시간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렇게 이제 요 나갈 때는 뭔가 비장미가 있어요. 이게 뭐 중간에 올라갈 때 정말 힘든 구간들이 있거든요. 오르막길 뛸 때 뭐 숨이 막 흑흑 넘어가죠. 그러니까 그런 걸 딱 생각하면, 뭐 이게 고통의 순간들을 피하고 싶다 이런 게 아니라, 뭔가 이제 그런 거에 도전하는 나에 대해서 뭔가 비장미가 있어요. 뭐 비장한 마음, 아, 오늘도 그걸 내가 또 정복하고 오리라. 뭐 그런 또 이게 그 트레일 러닝에, 뭐 트레일 러닝뿐 아니라 뭐 일반 러닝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느 임계치를 딱 넘어가는 어떤 그런 그 힘든 순간들, 그게 또 이제 매력이죠. 그런 것도 즐기기 시작하면 중독성이 있습니다. 자, 한번 오늘도 즐거운 러닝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예. 2시간 23분 트레일러닝. 중간에 조금 쉬긴 했는데 거의 풀로 뛰었고요. 오늘 여기 밑에 내려서 요 보리밥 먹고 오늘 점심으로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삼강보리밥 맛있습니다. 건강식. 트레일러닝 마치고 내려왔는데, 요거는 꼭 좀 남겨놔야 될 것 같아서 얼른 찍어놨습니다. 역시 스피드고트를 신고 내려올 때 오늘 이제 약간 그 내리막길 약간 자갈이 쭉 깔려져 있는 데였는데, 자갈도 있었고 왜 흙길도 있었는데 이제 거의 뭐 막바지에 이제 좀 약간 제법 내리막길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를 키로에 4분대, 4분 몇 초대로, 4분 30초대인가 4분 몇 초대로 달려서 내려와죠. 내리막길은. 그래서 사실 평지를 4분대로 달려도 제법 뭐 제 능력치에서는 제법 빠르게 뛰는 건데요. 뭐 키로에, 그러니까 키로에 6분대로 뛴다는 게 그거잖아요. 10km를 1시간에 뛴다는 거니까, 그 키로에 4분대면 사실 엄청 빠른 건데, 그거를 제가 내리막길에서 뭐 계속 그렇게 뛴 건 아니고 내리막길 일정 구간을 이게 스피드고트를 신고 그렇게 달려서 내려왔거든요. 내려오면서 너무 기분 좋기도 하고 약간 소름 돋는 느낌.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서 비롯되는 거냐면, 이 바닥의 안정성 또 그립력, 이게 그 뭐죠, 메가그립이거든요. 그 유명한 그 뭐라고 하노, 그 유명한 outsole이 있는데 그 회사에 메가그립이라고 있는데 그 브랜드, 그거의 그립력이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쫄딱 미끄러지거나 하지 않는 거죠. 산에서 내려올 때는 사실 조심조심 내려오는 게 맞는데 막 달려 내려오면 안 되죠. 안 되긴 하는데, 근데 하여튼 뭐 너무 어떤 거기에 대한 내가 이제 어떤 믿는 거지. 이 신발에 대한 신뢰가 있는 거예요. 바닥이 좀 안정적으로 평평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신발에 대한 믿음이 있는 거야. 신발에 대한.